안녕하세요, 별나라입니다. 오늘은 수채화를 맑고 투명하게 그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물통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물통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렇게 칸이 네 칸으로 나누어져 있는 물통을 사용을 하고요. 칸 하나씩 하나씩 돌아가면서 사용을 합니다. 첫 번째 사용하는 부분이 더러워지면 그 옆 칸으로 옮기고, 이 부분이 더러워지면 또 그 옆 칸으로 옮겨서 최대한 맑고 깨끗한 물로 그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 물통의 브랜드는 더보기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소소한 팁을 알려드리자면 손잡이가 물통과 같은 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육안상으로 구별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손으로 바로 잡고 물을 바꾸러 갈 수 있도록 해두었습니다. 두 번째 쉽게 탁해지는 이유는 바로 팔레트 때문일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실제 팔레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윗부분에는 이렇게 물감들이 있고요. 아랫부분은 판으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팔레트는 굉장히 저렴한 사천 원대로 화방넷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제가 이 팔레트를 즐겨 쓰는 이유는 바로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하얀색 플라스틱 부분은 사용을 전혀 하지 않고요. 이 위에 투명한 플라스틱 부분만 사용하고 세척을 하러 갈 때는 이 부분만 가지고 화장실로 갑니다. 그래서 흐르는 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기울여 준 다음에 큰 붓으로 씻어서 바로 또 가지고 와서 끼워서 사용을 합니다. 이 팔레트 판이 한번 싹 물감으로 채워지면은 저는 바로바로 세척을 해주는 편이에요. 보통 초보분들이 사진 같은 거 보고 지저분한 팔레트를 보시고 많이 어, 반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팔레트는 좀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저도 작업을 하다가 팔레트 판을 마무리로 닦지 않고 그냥 덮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작업 중에는 항상 이렇게 팔레트 판을 깨끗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색칠이 투명하게 마무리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붓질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보여드릴게요. 어떠한 물체를 내가 칠하고자 했을 때 한 가지 색으로 아니라 약간 그라데이션 되는 느낌을 하고 싶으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일단 이렇게 색칠을 해주게 되죠. 이렇게 해서 밑으로 갈수록 조금 진해지게 회색으로 변하는 그라데이션을 해보겠습니다. 해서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마음에 안 들어서 이 부분을 또 붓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색칠을 하게 되죠. 그리고 색상 자체를 사용하실 때도 원색보다 파스텔 톤의 물감을 많이 사용하시면 더욱더 탁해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수채화를 하실 때는 한 번에 내가 원하는 색을 만들어서 칠하는 거를 권장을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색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저는 일단 스케치를 이렇게 한 다음에 물을 올려줍니다. Wet on wet 기법이라고 하죠. Wet on wet 또는 wet in wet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색을 만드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물을 많이 올려주시고요. 내가 이미 물감을 다 만들어놨다 하시면은 물을 조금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색상 자체를 선택을 하실 때도 만약에 내가 붓질을 많이 하지 않는다면 이런 파스텔 톤도 괜찮아요. 하지만 내가 좀 붓질을 많이 하는 편이라면은 될 수 있으면 파스텔 톤보다는 처음에 연습하실 때 원색 톤 위주, 이런 빨간색이나 노란색, 그리고 울트라마린색이나 번트 시에나 이런 색 등을 많이 사용하시면은 탁해지는 것을 조금 더 방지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물을 올린 상태에서 저는 보라색 영역을 파스텔 톤이지만 색을 많이 섞지 않으면 충분히 맑고 투명하게 끝내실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파스텔 톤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살구색으로 약간 추가를 해주고요. 붓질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다음에 노란색을 문지른다기보다는 물감을 톡톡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지금은 파스텔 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분홍과 노랑을 많이 섞어주시면 안 돼요. 이미 물기가 흥건하게 있기 때문에 저절로 섞이면서 마르거든요. 그런데 내가 그 전에 이 위에 한 방법처럼 막 붓질을 사용해서 섞어주시면은 원하는 맑고 투명한 느낌을 얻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하얀 부분을 조금 더 톡톡톡톡 올려서 마무리를 해주고요. 정말 여기 하늘색이 약간 추가가 되면 좋겠다 싶으시면 그냥 한두 번 톡톡 두드려 주시고 끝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파스텔 톤이라도 맑고 투명하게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똑같은 색으로 칠하더라도 붓질을 많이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려 볼게요. 똑같이 동그랗게 스케치를 하고 물칠을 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똑같이 연보라색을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 살구색을 올렸었죠? 살구색을 올리는데 붓질을 많이 해서 물길이 튀어져 있기 때문에 저절로 섞이는 느낌이 있는 것이 수채화인데 아직 수채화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신 초보분들은 이 위에서 그냥 다 섞어버리려고 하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우리 했던 거 노란색이죠. 노란색, 똑같은 노란색을 사용해서 이미 칠해져 있는 색깔 위에 올리면은 더욱더 탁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붓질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우리 사용했던 하늘색, 스카이 블루 색상을 이용해서 또 군데군데 색을 칠해서, 이렇게 붓질을 많이 하면 또 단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예쁜 스카이 블루색이 나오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물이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다 섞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탁한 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붓질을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지금 뭔가 불만이 <laughs> 있으실 거예요. 이거에 비해서 어때요? 연보라색이 없어졌어요. 그러면은 대부분 한 팔, 구십 퍼센트의 초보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다시 연보라색을 올립니다. 다시 또 올려요, 이 위에. 그렇다고 연보라색이 만들어질까요? 아니요, 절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미 밑바탕이 탁해져 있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예쁜 연보라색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같은 색인데도 붓질을 얼마나 줄이고 늘리냐에 따라서 느낌이 이렇게나 많이 다릅니다. 그 다음 색칠이 탁해지는 이유는 바로 덧칠을 너무 과다하게 하시는 겁니다. 지금 말라있는 이 색칠 부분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만약에 여기 하늘색이 가운데만 뭉쳐져 있는 것 같아서 이 왼쪽 상단 부분에 하늘색을 조금 더 추가하고 싶을 때 대부분 초보들이 하는 방법은 여기에 하늘색을 이렇게 올립니다. 그리고 이 연보라색이랑 떨어져 있는 이런 똑 떨어져 있는 경계가 싫어서 옆면에 다시 연보라색을 이어서 칠하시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노란색을 이어서 칠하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왼쪽 샘플처럼 탁해지게 돼 있어요. 이럴 때는 옆에 보라색이나 살구색 등을 칠하지 마시고 이 윗부분에 물칠만 여기다 해볼게요. 물칠만 살짝 해주신 다음에 물기가 적은 하늘색으로 필요한 부분만 톡톡톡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브로콜리 모양처럼 물감이 갈라지는 게 싫을 경우에는 붓에 물을 쫙 빼신 다음에 이 브로콜리 모양을 이렇게 붓으로 톡톡톡 건드리면은 브로콜리 모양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돼요. 이러한 방법으로 부분적인 추가를 해주셔야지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덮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수채화 하실 때 수채화 초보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맑고 투명하게 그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